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채드입니다. 브롤스타즈에 간만에 또 괜찮은 스킨이 등장을 했다고 해서 부랴부랴 들어왔습니다. 상점 한번 눌러보면은 여러분들도 지금 다 보실 수가 있는데, 바로 메카 핑크스가 구성상품이 골드로 꽤 괜찮게 나왔네요. 사십구 보석에 또 사십구 보석, 추가로 백 보석을 더 지르면 전설 스타 드롭까지 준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저까지 필요가 없고 지금 코인이 얼마나 있어? 너무 많습니다. 피피랑 코인 쓸 데가 없어서 저 같은 유저는 필요가 없고 메카 핑크스만 구매해서 가뜩이나 지금 구백 점이라 천 점 딱 찍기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사백 보석. 참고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신화나 전설 스킨은 블링으로 못 사죠. 메카 핑크스입니다. 요거 크로마는 안 나오나? 아, 메카 스킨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요거고 메카 핑크스 좋습니다. 사운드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요거 살짝쿵 체험전에서 한번 써볼게요. 난 메카 스킨이 좋은 게 외형보다 이 목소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 메카 스킨은 뭐 브롤스타즈에서 지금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어, 요런 느낌. 오, 킬 모션이 지리는데? 와, 가젯 쓰면은 그대로겠죠? 가젯은 그대로. 외형은 잘, 외형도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궁극기? 오케이. 이거 킬하고 죽었을 때 목소리도 게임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인 큐로 오늘 가볼 거고, 네버님이랑 라니아님이 좀 도와주셔서 천점까지 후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빡게임 한번 가보자고. 렛츠 브롤! 어? 어, 나 녹아웃 하려고 그랬는데 하이스가 갑자기, 어, 오케이. 카제랑 릴리가 들어왔어요. 이러면은 내가 그냥 무조건 수비를 해야 되고, 아, 핀을 안 바꿔, 내 까비. 에드거만 좀 막아주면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괜찮아요. 이게 핑크스가 지금 프로들 경기에서도 왜 많이 나오냐면은 바로 이동 속도가 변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보통이었는데 지금 빠름으로 바뀌면서 어, 실사용 유저들이 좀, 그러니까 보통 이동 속도가 괜찮으면은 그 잘하는 사람들은 무빙으로 이걸 다 피하기 때문에 이제 맥스 같은 경우는 매우 빠름이잖아요. 그래서 프로들이 막 이렇게 비비면서 하는데 그게 가능한 brawler가 그나마 핑크스처럼 이동 속도가 좀 빠른 brawler가 좀 가능하고, 요거죠. 오케이. 와, 다이너 살았어. 이거 한번 잡아줘야 되네. 그래도 다이너는 좀 곤란한데요. 근데 굉장히 지금 유리하기 때문에 무리 안 해도 되고, 들어오지만 않게 카제 양각 잡는다. 아, 좋아요. 다 주고 카제 딱 쿨 타임 됐는데 지금 들어오면은 들어오면은 들어오시나? 들어오시나? 에드거? 에드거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토엠 써도 됩니다. 괜찮아. 자, 이러면 제가 수비 맞고 에드거보다 지금 제시 막아야 돼. 괜찮아. 다이너도 한번 양각 살짝 째주고, 좋아요. 지금 요런 느낌으로 좋았죠? 아, 좋아요. 오마이와 뭐 신데이로 나니 바로 죽었네.
이거는 같이 좀 도와줘서 잡아주고 체력 채운 다음에 에드거 점프 치는 거 조심. 어, 근데 상대편이 좀 잘 비빈다 그래도. 이거 궁극기를 좀 잘 쓰고 싶은데 궁극기를 같이 쓸 애가 없네. 그냥 무조건 이렇게 슬로우를 해야 될 듯? 하이스트 나쁘지 않은데요. 왜냐면 우리 편이 지금 카제에다가 릴리여가지고 내가 수비만 잘하면 될 것 같아. 다음 판 let's go. 키트 어, 확실히 픽이 좀 이상하구만. <laughs> 이거는 안 봐도 이겼는데? 아, 핀 바꿔야 되는데 깜빡했다. 아, 그냥 갈게요. 핀 굳이 나는 핀 많이 안 보는 사람이고. 어, 냥이 확인, 냥이 확인. 얘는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돼. 딜 디피에스가 안 높아가지고 그냥 제가 supporting해서 제 딜을 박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요런 느낌 잘라주셨고요. 캐논 까나 설마? 아, 좋아요. 컷! 자, 이러면 들어가서 딜 supporting 살짝 좀 해주고요. 하이스트에 지금 저게 좀 말이 많은데 어 패치를 이십오 퍼센트가 아닌 그냥 오십 퍼센트에 한 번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런데? 너무 빨리 끝난다. 아, 상대편 픽이 너무 구려. 오케이. 와, 픽 뭐야. 키트가 계속 나오고 맨디가 맨 말이야. 이거 진짜 트로피가 심각하네. 이거 언제 바뀌냐? 슈퍼스타의 브롤스타즈 망해요. 옛날 점수 복귀해야 돼. 이거 진짜. 복귀 아니 복구해야 돼. 키트 자연스럽게 무시해 주시고요. 어차피 공기 채면 냥냥 떼어봤자 발리라. 붙어서 오토엠 딱 때려주시고 가제 쓴 이후에 맨디 살짝 까비. 이게 확실히 그 녹아웃이나 브롤볼이 좀 괜찮다. 관통 아닌가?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관통이었구만. 카제 있어서 야, 이거 키트 많이 때린다 이거. 우리 빨리 때려야겠다. 이러면은 에모를 채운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다시 또 써주고 이런 식으로 딜 우겨 넣는 겁니다. 나 쓸라고? 나 쓸라고? 나 쓸라고? 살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우, 까비 까비 까비. 키트를 지금 잡았나요? 킬로그 떴나? 수비 let's go. 여러분들 참고로 팀기로 제가 지금 이거 핑크스 하이스트에서 한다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다른 하이스트 맵은 가능한데 뭐 안전지대나 이런 데서는 좀 가능해 보이는데 여기 진짜 안 돼요. 이거 지금 티어가 낮고 지금 저거라서 가능한 겁니다. 우리 아군이 카제에다가 저거여서 쌀캐리 마지막에 금거 지렸다리. 자, 다음 판. 아, 요거 빡세겠다. 요거 빡세겠네. 그나마 좀 괜찮은 픽이 나왔거든요, 상대편 입장에서. 카제도 대쉬로 부시 선진입하는 게 너무 좋다. 오케이, 슬로우. 이거 에드거 뛸 거고 에드거만 일단 막는 방향으로 가죠. 루미도 루미인데 일단 살아주시고 이거 세 마리 들어오면 좀 곤란해서 오케이, 척커 됐고 됐어. 이거 수비를 야무지게 좀 한번 해야 되는데 에드거만 일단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루미 좀 시간 주고 오케이, 에드거만 자르면 될 것 같은데.
에드거만 잘라. 에드, 에드거 에드거만 잘라야 돼. 수비 안 되나 이거? 나이스. 와, 그나마 에드거랑 룸이 평타 느리게 해가지고 에드거가 저 견제하게끔 시간을 약간 끈 게 승리가 됐다. 나쁘지 않아. 자, 오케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한 세, 네 판 이기면은 바로 천 점인데, 어, 에드거의 니타? 오케이. 누구 릴리 있어가지고 다이너를 먼저 선으로 보고 그 다음에 에드거 짱을 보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니타 이거 안 맞으면 되거든요. 어차피 궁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면 무시하고 들어가도 돼. 어우, 잡았어. 나이스. 역시 핑크스 지렸고요. 기다려준 다음에 에모 세 개 채우고 좀 움직이죠. 하나, 둘, 셋. 에모 바로 확 무시하고 이거 때려도 돼.
이거나 드셔.
오케이. 터지면 오히려 좋아. 나쁘지 않죠 지금? 이거 가지 써가지고 에모 채우는 게 진짜 이거 무시 못한다니까. 이거 엄청 좋아요 효율이. 데미지 무시 못해. 이거 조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 사실상 에모가 여섯 개야. 오케이, 쭉쭉 가고 있습니다. 와, three throwing 지렸고. 자, 이러면은 상대편은 아무것도 못한다. 릴리에다 카세면은 이거 뭐 사실상 애들 뭐 던지다가 끝나겠는데? 무빙으로 살짝 좀 피해주시고요. 빨리 빨리 까비. 다이노는 좀 아파가지고 한번 봐주는 게 좋은데. 무빙 좋았고 쓱 지나가면서 응, 여기야? <laughs> 요거지. <laughs> 요겁니다 여러분들. 바닥에 저 원형이 내 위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요런 거 괜찮죠? 피해주시고 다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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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오케이, 좋았어. 이거 터지면 오히려 좋아. 삼천 한번 걸어주시고 피해주시고 살짝 다이너 던지는 것만 잘 봐야 돼 이거. 왜 안 터지냐 저거. 와, 저렇게 늦게 터진다고? 어? 와! 아니 이게 슬로우 돼가지고 나 씨, 순간 뭔가 했네. 어, 반대로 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자. 띵띵 잡으러 가자. 띵띵땅땅 언제 거야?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무빙을 한번 비벼주시고 살짝 살짝. 좋았고요. 까비. 와, 피해주는 클래스. 갑니다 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여기 부숴주면 나이스인데? 역시 제가 아까 초반에 말했죠? 애들 던지다가 끝난다고? <laughs> Three throwing은 안돼. 끝났습니다. 사실상 이기는 건 불가능하고 가제 써주면서 마무리.
Excuse my intrusion.
깔끔스. 지금 전승인데 두 판 정도 남은 거 아니?
I mean no harm.
몇 점이야? 칠십칠 점. 어? 요거 좀 빡세겠다. 지금 암살자만 두 명이라서 탱크에 조금 취약하거든요? 요거 이기면은 천 점까지 다이렉트로 갈 것 같긴 한데 아마 비비나 엘프리모가 여기 분명히 들어올 거라서 이게 막기는 어렵지 않은데. 자, 요거죠? 이거 무시할, 이거 내가 수비를 진짜 잘해야 돼. 수비 못하면 그냥 털리고 엘프리모 둘째치고 비비를 좀 막아야 될 것 같아. 쟤 무시하고 얘만 막죠. 이거 어차피 저거 해도 한대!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이거 엘프리모 어차피 나한테 붙을 거라서. 어, 이거 피 채우는 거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해주면 thank you. <laughs> 까비 까비. 이십삼 퍼센트 시간 많이 끌었어요. 비비 잡은 게 컸다 진짜. 딜교했으면은 지금 제가 만약에 죽었다면은 타와 거의 비슷했을 텐데 나쁘지 않아. 파니가 진짜 잘해주나 보네. 깔아주시고 오케이. 어, 물주먹 확인했어. 후! 자, 요거 이기면은 천 점입니다. 근데 미코가 나왔네요. 아, 멜로디까지. 이러면은 미코는 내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데 저거는. 이러면은 멜로디를 잡고 세 명이서 상자를 딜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차피 잡기 힘들어. 어차피 못 잡고 펜이 무시하고 저거 어차피 소금통 깔아도 안 되거든요. 멜로디가 야 잠수야 또 그 와중에 미치겠네. 에모 써주고 대기해줬다가 붙어가지고 오토. 이게 무슨 일이야. 요즘 진짜 트로피전 천점 밑에는 진짜 미치겠습니다. 뭔가 이겨도 이기는 맛이 좀 안 난다랄까? 제 잠수도 아닌 것 같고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 사실상 끝났죠? 어? 아. 마사카! 혼돈이? 아, 이거 일 퍼센트 남았는데 큰일 났네. <laughs> 나이스. 아, 씨, 위험했다. 멜로디가 잠수였어. 잠수인지는 모르겠는데 평타는 썼거든요. 근데 에이아이면 원래 움직여야 되는데 어다봉 나도 한번 줘야겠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손쉽게 일단 들어왔습니다. 야, 마스터리 이벤트 해가지고 이게 진짜 엄청 빨리 오르는구나. 저 녹화하기 전에 그 잠깐 몇 판 뛰었는데 원래 실버 원이었거든요. 근데 실버 투를 지금 달성을 했고 한 판만 이기면은 <laughs> 실버 쓰리입니다. 칭호가 뭐였지? 아, 좋다. 시간 낭비. 자, 그래서 메카 핑크스 오늘 한번 써봤고, 아, 여기 있구나. 크림슨 핑크스랑 지금 치프 메카 핑크스가 여기 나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아, 그러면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메카 핑크스는 지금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핑크스라서 핑크가 메인이구나. 이걸 사야 지금 크로마 스킨이 오픈이 되고 카탈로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전설로 취급되는 거 맞네요. 괴수의 침략. 어차피 지금 컬러만 다르지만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슨 핑크스부터. 요거는 다른 스킨에도 있을만한 컬러 배합이라서 막 엄청 그런 건 아닌데, 그리고 저는 이게 좀 괜찮아요. 치프 메카 핑크스. 약간 좀 아날로그 느낌, 약간 그 밀덕 아시죠? 밀리터리 덕후 보시면은 이런 컬러들이 좀 많아가지고 크림슨 핑크스부터 일단 좀 보겠습니다.
오시로이 on point.
외형 한번 보죠. 뭐 요것도 나쁘지, 아, 여기 그 정면 얼굴 쪽이 이쁘구나. 저 형광색이 청록색이 있어서 뭐 이건 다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이쁘네. 나쁘지 않네.
요런 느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프 메카 핑크스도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아, 여기 군바리 느낌이라 약간 호불호가 있긴 하겠다. 약간 좀 파일럿 같은 느낌이긴 하네. 뚜껑이, 그죠? 이 노란색 형광색이 좀 뭔가 간지가 나면서도 뭔가 좀 특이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나쁘지는 않은데 막 엄청 막 끌리거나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음, 뭐 나쁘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 자, 어쨌든 오늘 메카 핑크스 좀 보여봐 드렸고 삼 종 세트 쭉 보여봐 드렸습니다. 영상 촬영을 위해서 도와주신 두 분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패스!